자, 고전시가 아홉 번째고요. 나물 캐는 노래입니다. 갈래는 민요겠죠. 나물 캐는 노래니까. 작자 미상인 걸 보니까 이제 평민문학인 것 같고요. 그죠? 내용을 보겠습니다. 에헤, 요거는 이제 여음구입니다. 의미가 없죠. 여음구 사용되었고요. 남산 밑에 남도령아, 서산 밑에 서처녀야. 그러니까 이제 남산이라 남도령이고 서산이라 서처녀라는 거거든요. 언어 유희가 쓰인 겁니다. 남도령 서처녀 모이는 김에 강원도 금강산 유람 가자. 근데 뒤에도 나오는데 뭐뭐 하자라는 청유형 어미가 반복이 되고 있고요. 근데 이게 이상한 게 제목도 나물 캐는 노래잖아요. 그죠? 그 뒤, 밑에 가면 이제 나물 캐는 게 나오거든. 금강산 유람 가자가 사실이 아니에요. 예, 금강산 유람을 가는 게 아니라 나무를 캐러 가는 겁니다. 근데 마치 이게 이제 나무를 캐러 가는 건데 기분을 내는 거지. 예, 금강산 유람 가는 것 같이 예, 그런 기분을 한번 내보자, 이런 의미로 봐야겠죠. 첫 달, 첫 닭 울어 밥을 지어 두 해 울어 썩 나서니. 그러니까 이제 일찍 나선 거죠. 아침 일찍. 첫 딸기 울면 여러분 완전 새벽이거든요. 한 새벽 다섯 시? 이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첫 닭 울어 밥 짓고 두 해 울어 썩 나선이니까 새벽까지 나섰다는 뜻입니다. 이리들 가고 저리들 가고 큰 산 밑에 닥쳤구나. 큰 산에 왔어요. 올라가며 올고사리. 요것도 언어 유희라고 보셔야 됩니다. 올라가며 올고사리. 물론 이제 내려오며 늦게살이라서 그 뒤에는 언어 유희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뭐 내려오면 내로 시작하는 무슨 사리 이렇게 말을 했으면 언어 유희인데 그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앞부분은 언어 유희가 맞는 것 같습니다. 올라가며 올고사리, 내려오며 늦게살이. 그리고 이제 앞뒤가 대구, 대칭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건 아시겠죠? 대구법과 언어 유희가 사용되었다. 고사리죠, 고사리. 예, 고사리를 이제 캐자는 뜻입니다. 올방돌방의 사까리나물, 사까리나물 캐자. 쓰고 떫은 돌가지나물. 쓰고 떫은데 왜 캐는 거지? 뭐 아무튼 돌가지나무를 캐자. 이럭저럭 점심때 되어 점심을 먹고서 나물 캐자. 그러니까 나물 캐는 노래고요. 예. 노동요임을 알 수 있다 라고 써놨죠. 이게 나무를 캐면서 부르는 노래겠구나, 노동요겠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 건네라 저 바위 위에 물도 좋고 경치도, 경치도 좋은데 저기 가서 점심 먹자. 서처녀 밥을 둘러보니 여우 같은 쌀밥에다 독조기 보리장을 발라놓고, 그 조기, 예, 조기, 조기 보리장을 발라놓고 남도령 밥을 끌러나 보니 수박씨 같은 꽁보리밥에 된장 한 술을 붙여놓고 서로서로 교환하여. 그러니까 이제 그 친구들이 원래 이제 도시락 싸우면, 여러분 도시락 세대가 아니라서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우리 때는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녔거든. 그러면 이제 친구들끼리 같이 먹으니까 그러면 이제 반찬을 이렇게 꺼내놓고 같이 이렇게 나눠서 먹죠. 그런 거예요. 된, 서로서로 교환하여 점심 식사를 하실 때 이때 마침 어느 땐고 백년기약이 완연하네. 여러분 백년기약이라는 건 남녀의 그 결혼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약간 이 남도령과 서처녀가 이제 나물캐로 와가지고 같이 밥을 먹는데 얼레리 꼴레리 한다는 거예요. 아이고 둘이 좋네, 뭐, 잘 어울리네, 뭐 이런 노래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백년기약이 완연하네. 얼씨구나 좋다. 절씨구나 좋네. 아니 놀고서 못할 건가. 예, 아니 놀고 뭐 하겠는가. 놀자. 이런 얘기죠. 예, 나무를 캐면서, 예, 노래를 부르면서 놀기도 하면서, 예, 그런 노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나로 가면 얘는 이제 시조네요. 평시조인데, 어, 평시조가 아닌가? 잠깐만요. 네, 이거는 아, 사설시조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사설시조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왜냐면 일단 작자가 미상이고, 그 다음에 중장이 좀 길어진 형태죠. 약간. 그죠? 사설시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랑을찬찬 억동여 뒤설머지고, 말이 좀 어려운데 사랑을, 예, 사랑을 이렇게 칭칭칭칭 동여가지고 짬매가지고 한 덩어리로 해서 진 거야. 어깨, 뭐 머리에다 졌든 어깨에다 졌든 아무튼 짊어진 겁니다. 사랑을 짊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을 짊어지니까 이건 추상적 대상의 구체화로 볼 수 있죠. 왜냐면 사랑은 추상적인 거니까. 그것을 짊어진다고 했으니까 구체화죠. 형상화, 구체화. 태산 준령으로 허위허위 의태어입니다. 허위허위 넘어갈 때 그 모르는 벗님네는, 여기서 그 모른다는 것은 내 마음을 모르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내 마음을 모르는 벗님네는 그만하여 버리고 가라. 야, 무겁게 뭐 그런 걸 들고 가냐. 태산을 넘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죠. 그 모른 벗님네는 그만하여 버리고 가라 하건만은 가다가 자질려 죽을 망정 나는 아니 버리리라. 그러니까 내가 가다가 죽을지언정, 죽는 한이 있어도 나는 못 버려. 이런 말인 거죠. 그래서 이제 사랑을 버릴 수 없음을 과장하여 강조하여 표현하고 있는 그런 작품이다. 됐죠? 그 다음 다로 갑니다.
모시를, 모시는 여러분 아, 아시나요? 옷, 옷이, 옷감이죠, 옷감, 모시. 모시를 이리저리 삼아 두루 삼아 감삼다가 삼아다가 가다가 한가운데가 또 끊어지거늘 호치 단순으로 혼빨며 감빨아. 여러분 이제 이거는 그 실이 끊어지면은 그 실을 이렇게 침을 묻혀가지고 요렇게 요렇게라고 해봐야 안 보이잖아. <laughs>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가지런히 해요. 그런 다음에 그거를 이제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그걸 말하는 겁니다. 호치단순은 뜻 나와 있죠. 근데 단순 호치라고도 쓰는데 여기서는 호치단순이라고 나왔죠. 여러분 이 단자가 붉을 단자고 이 순자가 입술 순자예요. 입술 순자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야. 그죠? 그 순경음 비음 뭐 이런 거 할 때 배웠죠. 그 다음에 호치는 이제 하얀색, 이게 위에 보시면 호자 왼쪽에 요거 흰 백자 보여요? 흰 백자? 네, 흰 하얗다라는 뜻이고요. 호 치는 치아입니다. 그래서 붉은 입술과 흰 치아죠. 원래는 미인을 나타내는 말인데 여기서는 뭐, 네, 여기서는 미인이란 뜻일 수도 있지 뭐. 자기가 자기를 미인이라고 칭할 수도 있지 뭐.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아무튼 섬섬옥수로, 섬섬옥수는 이제 예쁜 손이죠. 자기 손인데 예쁜 손이라고 한 거지. 두 끝을 두 끝을 마주 잡아 비붙여 이으리라 저 모시를. 요거 도치법이 쓰였네요. 도치. 저 모시를 목적어가 뒤에 나왔어요. 그래서 도치법이고, 그래서 모시가 끊어졌단 말이야. 한가운데가 끊어졌는데 그거를 내가 혼빨며 간빨아서 손으로 두 끝을 잡아가지고 이을 거다. 이런 말이거든요. 우리 임사랑 그쳐갈 제 저 모시같이 이으리라. 그러니까 임의 사랑이 끝나갈 때, 그러니까 뭔가 임의 마음이 변하고 나에 대해서 예전 같지 않고 뭔가 임과의 인연이 끊어져 간다고 느껴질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에 저 모시를 잇는 것처럼 나도 임의 사랑을 잇고 싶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그래서 임과 헤어지고 싶지 않다. 예, 임과의 인연을 이어가고 싶다. 이런 내용이죠. 그런 내용을 이제 어, 비유적인 표현으로, 이걸 희화화로 볼 수 있나? 희화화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재밌진 않잖아. 그죠? 웃긴 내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희화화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냥 비유적인 표현으로 어, 마음을 드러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의 사랑이 끝나지 않도록 잊고 싶다는 화자의 소망을 드러내고 있는 작품이다. 자, 문제를 한번 볼게요.
일 번입니다. 어, 보기를 바탕으로 가다를 설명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인데 오 번이거든요. 여기 근데 이제 요 보기를 좀 보면 은유적 사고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은유지규 이런 게 은유적 사고의 결과라는 거죠. 추상적 개념과 같이 표현하기 어렵거나 이해하기 힘든 대상을 구체적 사물에 기대어 친숙하게 받아들이도록 한다. 뭐 이런 거거든요. 이제 오 번인데 가다가 자질려 죽을 이라는 말로 임과의 사랑이 갖는 성격을 드러내고 있죠. 가다가 자질려 죽을, 그러니까 그 정도로 소중하다는 거 아닙니까? 거기다가 다해서 모시같이 이으리라 라는 말로 화자의 의지, 그쵸? 임과의 사랑, 임과의 인연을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 이어, 이어 잇겠다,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의지를 드러낸 게 맞죠. 나와 다의 화자가 은유적 사고를 한 결과이다. 맞죠? 예, 그래서 오 번이 적절합니다. 그 다음에 이 번 기역과 니은인데 기역이 산인가? 큰 산, 그쵸? 그다음 니은이 태산준령인데 기역은 인정을 나누며 유흥을 즐기는 공간, 그렇죠? 여기서 이제 인정을 나누고 같이 밥도 먹고 놀아요, 그죠? 흥취를 즐기고 있습니다. 맞고요. 니은은 가상의 상황 속에서 설정한 고난의 공간이다. 그렇죠. 태산줄, 태산준령은 고난의 공간이죠. 그 고난의 공간을 넘어갈 때, 그러니까 이제 힘든 공간이니까 그래서 이 무거운 거를 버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 번은 적절. 그 다음에 삼 번에서는 감상 내용인데 나물캐기 노동이 오고 대상과 특성, 사실적 정보를 제공하는 실무적 성격, 표현 기법을 사용하여 장면을 흥미롭게 제시, 이성에 대한 관심, 연애 감정을 소재로 삼아 흥미를 유발하는 놀이적 성격이 세 가지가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올라가며 올고사리 쓰고 떫은 돌가지나무를 언급하며 나물캐기의 대상이 되는 사물의 특성을 설명. 이게 올라가면서 올고사리에는 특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특성이 맞거든요. 근데 얘는 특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 구절은 그 노랫말의 실무적 성격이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번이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럼 얘는 뭐냐? 언어유희라 그랬죠, 아까. 언어유희니까 여기 이 셋 중에서는 이거예요. 다양한 표현 기법을 사용하여 장면을 흥미롭게 제시하거나 뭐 이겁니다. 네, 요거에 해당된다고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번이 적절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올라가면 올고사리는 언어유희가 사용되어서 사실적 정보가 아니다. 됐죠?